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주식회사 원더풀레이크 박기범 대표입니다. 이렇게 다시 인사드리게 돼서 대단히 반갑고요. 또 기쁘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오랜만에 컴백이라서 마이크 앞에 섰더니 굉장히 떨리는 것 같습니다. 지난 1년 동안 저희 원더풀레이크는 새로운 도전과 성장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 결과 여러분들과 자주 소통할 수는 없었지만 그만큼 더 값진 이야기들을 들려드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조금 늦은 감이 있지만 지난 1년간의 성과를 짧게 브리핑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먼저 저희 원더풀레이크는 프로바이오틱스를 활용한 구강 스프레이를 시판 중에 있으며 현재 본점은 단국대학교 천안캠퍼스, 그리고 R&D 지점은 건국대학교 서울캠퍼스 기술혁신관에 위치하고 있는 강소 스타트업 그리고 바이오 스타트업입니다. 그럼 바로 지난 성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5월에는 건국대학교 창업지원본부에서는 KU 창업클럽에 선정되었습니다. 건국대학교는 한국의 MIT라고 불릴 정도로 한국의 학생 창업자들을 전폭적으로 지원하고 있는데 대표적인 프로그램이 KU 창업클럽입니다. 이 창업클럽을 통해서 저희 회사가 빠르게 성장하는 기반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7월이 돼서는 광진구 서울시 그리고 건국대학교에서 함께하는 캠퍼스타운 사업에 선정됨에 따라 저희가 건국대학교 안에 지점을 확보하게 되었으며, 스타트업을 하는 과정 중에 많은 어려움이 있는데 캠퍼스타운 사업에 선정됨에 따라 저희 회사가 포기할 수도 있던 시간을 이겨내고 나아갈 수 있었던 계기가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8월에는 저희 본사가 단국대학교 천안 캠퍼스에 있는데요. 생명공학 창업보육센터에 있다 보니까 충남 지역의 지원 사업들을 많이 활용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작년에는 충남정보문화산업진흥원에서 하는 IP 출원 지원 사업, 클라우드 펀딩 지원 사업, 그리고 문화창업도시 초기 창업 지원 사업에 선정되는 쾌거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9월과 10월에는 건국대학교 최고 아웃풋이라고 할 수 있는 셀트리온 서정진 회장님께서 학생들을 위해서 특강을 해주셨고, 10월에는 저희가 공장 가가지고 귀중한 시간을 가졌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말이 지금 있는 곳이 바닥이라면 바닥부터 시작하면 된다, 이 말을 좋아하는데 거기 바닥은 좀 달랐습니다. 너무 반짝반짝 거려가지고 아, 이게 바닥부터 시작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좀 했던 것 같은데, 그런 바닥을 보니까 자신감도 많이 떨어지고 좀 위축이 됐었습니다만 지금 있는 곳이 바닥이라도 보기에 따라서는 빛날 수 있구나, 그러니까 힘을 내자, 이렇게 긍정적으로 좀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건국대학교 최고 아웃풋 셀트리온 서정진 회장님이 또 일일이 다 사인을 해주셨던 게 인상 깊습니다. 또 11월에는 건국대학교 글로벌 프론티어 선정이 되어가지고 미국에 제가 처음 생애 처음으로 가보게 되었어요. CES 2025 견학과 PSU 대학이라는 건국대학교 자매대학, LA에 있는 자매대학에 다녀왔는데 CES는 뭐 말할 것도 없고 PSU에 대해 좀 설명드리면 피터 드러커 관련된 특강도 듣고 기업가 정신에 대한 이야기도 듣고 또 코트라 분들도 오시고 또 현지 미국에서 창업을 하고 계신 대표자 분들께서 오셔가지고 귀한 경험을 나누는 시간을 가져가지고 굉장히 뜻깊었습니다. 그래서 지난 12월에는 저희 회사가 매출 8천만 원을 돌파하는 그런 해였습니다. 지난 한 해는 이렇게 배운 점과 성장 그리고 이야기와 도전 속에서 배운 것들이 정말 많았습니다. 작은 실패들도 있었지만 그 경험들이 저희 원더풀레이크를 더 건강하고 단단하게 만들어줬습니다. 앞으로도 저희 원더풀레이크는 새로운 기회를 탐색하고 더 나은 가치를 창출하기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곧 여러분들께 흥미로운 컨텐츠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